어우, 진짜 맛있다.
아, 어.
취재처럼 하네. 픽업박처럼 막. 어? 치킨 플러스 한국말 써 있어. 파란색?
어. 잘 보이지는 않지만.
어, 나 손.
Hi.
이미지 밑에 지. 이거 이거 오시면.
입만 나오네.
어우, 진짜 맛있다. 내 스타일이네.
우리 물고기 보러 가고 있어요. 졸려?
어, 뭔가 눈이 내리고 있는 것 같아. 눈이 와, 눈이 와.
음. 일, 구, 삼, 일. 어?
진짜 맛있다니까, <laughs> 내 생각에.
그래, 한번 시켜볼까, 도전?
어, 근데 나는 근데 이거
여기 배달했어, 엄마. 여기 배달.
어, 알았어. 예쁘게 말해주세요.
엄마, 배달해요.
네, 고마워요.
배달, 여기 불 나요, 불.
어, 불이 났어요. 불을 꺼주세요.
소방차가 따라가요.
아, 소방차가 달려가요?
네, 불나요, 불나요. 불나요, 어디에요?
불난 집 어디예요?
네.
여긴가?
여기 불나요.
<laughs> 아, 어, 부- 음식점에서.
응, 응, 응.
어, 우리 같이 먹는 거야.
그 뭐지, 이거 같이 하는 거?
근데,
이걸 지금 어디 있다는 거야, 이거?
이, 한 돈이 못 가서 한 줘, 한 돈, 한 돈, 한 돈, 한.
세상에 치킨인데 이거? 치킨 먹을래 언제?
맛있어?
음. 음.
<laughs> 사진 아닌데요.
나중에 여기 와서 야구 보고 우리 응원할 거예요.
아, 그래?
그래?
그냥 두 시간 보고 갈 게 아니야, 갈 게 아니야.
전에.
고기요.
아, 너무, 너무 크다.
뭐야?
언제야? 이거 뭐야? 새우야, 새우?
꽃게 깔, 꽃게 깔고 보여.
앞에서 지나간다고?
아, 너무 붙어있어도. Up there on the top, Eddie Maury. I know, I know.
어,
가요.
알았어.
가짜 터널 가볼까?
여기 진짜 터널이야.
가자, 너, 하나.
<laughs> 아, 여기 되게 기네, 터널이. 근데 진짜 바닷속에 있는 것 같아.
거북이 뭐야?
어,
저기. 우와, 거북이 장난 아니다.
거북이.
그린 시터. 멋지다.
본다고? 거북아. <laughs> 언제 이쪽으로 와?
아,
가자.
그거는.
여기 진짜 큰 새도 있어, 밑에.
키즈 카페. 언제? <laughs> 거기는 너무 높아. 응, thank you.
Between the Atlantic Ocean and the East.
페이퍼. 안아줘, 안아줘.
디지털 아트 아니야.
안 들어갔네?
네, 왕자가 진짜 전화요.
팔팔이다, 팔팔이 젤리피쉬. 어우, 좀 눈 아프다.
이거 뭐야, 여보, 이거?
Jellyfish야.
아, 저
안 신기해.
신기하지 않아? 원주야?
아, 친구 막 엉덩이.
<laughs> 마지막 나가는 분은.